아증 아증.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키트 순위인데요. 오십삼 번째 키트.
코발트 키트가 나왔습니다.
아이, 잠깐만요. 제가 말하고 있죠.
아니, 내가 말할 거다. 너는 조용해.
아이, 알겠어요. 그러면은 어, 오늘은 까뚜루씨가 말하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알겠다. 그럼 진행해라.
오십삼 번째 키트, 코발트 키트가 나오면서 어떻게 키트 순위가 바뀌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그럼 오 tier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tier는 트래프 키트, 워리 키트, 사트 키트, 연금술사 키트, 눈사람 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tier는 제 키트, 해적 키트, 쿠키 키트, 스모커 키트, 광부 키트, 바운티 헌터가 있고요. 그리고 삼 tier부터는 공격형, 서포트형, util형으로 나뉜다고 하는데요. 공격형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tier의 공격형은 고비 키트랑 프레이어 키트, 트리니티 키트, 양치기 키트가 있고요. 서포트형은 멜로디 키트, 농부 키트, 루시아 키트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util형은 마법사 키트랑 엘더트리 키트, 그리고 울프 키트랑 래시, 실더 키트가 있다고 하네요. 그럼 이 tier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tier는 공격형 사슴 키트랑 바네사 키트, 레이븐 키트, 엠버랑 루멘 키트가 있다고 하고요. 스프리 캐치 키트, 닉스 키트, 아레스 키트가 있다고 하네요. 그럼 서포트형도 알아보도록 할까요? 서포트형은 불카 키트랑 사이버 키트, 이거 두 개밖에 없네요. util형은 보이드 리조트 키트랑 예티 키트, 파이로 키트, 제이드 키트랑 상인 키트가 있다고 하네요. 오케이, 그럼 마저 일 tier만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tier의 공격형은 에어리 키트랑 바바리안 키트, 아울루트 키트, 유즈 키트랑 제피르 키트, 아치 키트가 있고요. 서포트형은 낚시꾼 키트, 비키퍼 키트, 금속 탐지기 키트가 있고요. 제빵사 키트, 빌더 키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util형 키트로 공룡 조련사 키트랑 스텔라 키트랑 정복자 키트, 그리고 새로 나온 코발트 키트가 나왔다고 하네요. 이 코발트 키트 제가 써봤는데 겁나 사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코발트 키트 빨리 얻으셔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기까지 까뚜루님이 해주시는 걸로 하고 감사합니다 해주셔서.
아, 별말씀을요.
그러면은 이 키트 순위가 여러분들이 생각과 다르다면은 댓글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키트 순위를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키트 순위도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녕.